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입술 각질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입술은 피지선이 없어 쉽게 건조해지고 각질이 생기기 쉬워요. 특히 건조한 계절에는 더 신경 써야 합니다. 첫째, 보습이 가장 중요해요. 립밤을 자주 바르고 잠들기 전 듬뿍 발라주세요. 바세린도 괜찮습니다. 둘째, 각질 제거는 꿀과 설탕을 섞어 마사지하거나 스팀 타월로 불린 뒤 부드럽게 닦아내면 좋아요. 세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. 셋째, 립 제품 선택도 중요해요. 틴트는 건조함을 유발하니 주의하고 사용 전후 립밤으로 보습을 챙겨주세요. 침 바르기나 각질 뜯기는 절대 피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자외선 차단, 립밤 사용도 잊지 마세요. 오늘부터 작은 습관으로 건강하고 촉촉한 입술을 가꿔보세요. 감사합니다.